아리엘 워크샵의 install 팀이 모델Y 주니퍼에다가 방음을 해놨습니다. 방음과 흡음을 함께 해놓은 거죠. 저희는 지금 워크샵 내에서 차를 들어올릴 수 있는 리프트가 없기 때문에 리프트가 필요한 펜더 부분은 조금 나중에 밀어놓고 실내 시트를 전체 드러내고 카페트까지 드러내고 실내를 꼼꼼하게 한번 방음을 차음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나 달라졌는지 제가 궁금해서 지금 차를 잠깐 주행을 하러 나가볼 계획입니다. 여기 회사 앞에 둔턱 지나갈 때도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음악 소리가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당연히 뭐 도어를 한 건 아니라서 바닥만 했는데 음악 소리 좋아졌다 그러면 제가 도둑놈이죠. 아, 근데 확실히 하부 소음은 처음 출발할 때부터 줄어든 게 느껴진다. 트렁크 쪽에서 들어오는 노면 소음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휠 하우스 안 했다며? 이게 휠 하우스는 안 했지만 <laughs> 리어 트림을 뜯은 김에 안쪽에 있는 휠 하우스 쪽은 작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동영상을 보시면서 소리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역시 조용해졌네 그런 거 못 느끼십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거짓말이죠. 아, 이게 노면이 안 좋은데 하부 소음 확실히 줄었어요. 기분 좋게 줄었습니다. 자, 여기 길 안 좋습니다. 여기 복공판 확실하게 하부 소음이 확실하게 줄었습니다. 타이어 소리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휠 하우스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뒷부분은 어느 정도는 된 걸로 봐야죠. 실내에서 휠 하우스 쪽을 다듬었으니까. 지금은 앞바퀴 쪽에서 들려오는 소음이 너무 크게 들려, 그전보다 더. 요건 뭐 장단점입니다. 다른 쪽이 조용해지니까 시공을 안 한 쪽은 오히려 크게 들리는 착각. 그게 확실하게 있습니다. 테슬라 타는 분들 나중에 제가 다시 말씀을 한번 드릴 거예요. 프론트 펜더 쪽 소음 시공을 하고 나면 추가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지만, 테슬라 흡음은 꼭 하십시오. 제가 노래 입버릇처럼 달고 사는 내용들이 몇 개 있죠. BMW 타는 분들 DSP는 꼭 하세요. 그거 하고 테슬라 타는 분들 방음을 하고 탑시다. 저 실내 바닥이죠. 실내 바닥하고 앞에 프론트 펜더 쪽은 꼭 하십시오. 방음도 좋은데 흡음재를 잘 써야 됩니다. 흡음재를 잘 쓰셔야 되고 좋은 흡음재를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거저거 다 불편해? 어떤 걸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 비드의 좋음 시공의 재료는 포칼 반매트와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 여기도 덜컹거리고 가야 되는데 얌전해졌습니다. 전기차가 무척 실내 소음에 민감합니다. 엔진 소음이 아예 없어서 하부에서 올라오는 노이즈는 무척 내연기관차 대비 심하게 들리는데, 그거에 대한 적절한 솔루션이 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조금 더 테스트해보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솔루션, 합리적인 솔루션 전해드리도록 그렇게 해볼게요.